지금부터 자음 체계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음 체계표는 조음 위치, 소리나는 위치와 소리내는 방법에 따라서 글자의 모양과 소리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조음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그리고 있는 거는 발음 구조예요. 발음기관으로서 조음 위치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 부분은 입술이에요. 입술 소리, 입술 혀로 만져보거나 므므므 해보세요. 이 부분은 잇몸 소리입니다. 잇몸, 느, 느, 드, 드, 드 해보세요. 자, 이 부분은 센 입천장 소리입니다. 센 입천장 소리 혀로 한번 만져보세요. 그리고 즈, 즈 발음도 해보세요. 이 부분은 여린 입천장 소리입니다. 여린 입천장. 혀로 한번 만져보고 그, 그 소리를 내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목청입니다. 목청. 목청. 흐, 흐 하면서 목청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자, 조음 위치 그림 그대로 순서죠. 처음에 입술, 그 다음에 잇몸, 그 다음에 센 입천장, 여린 입천장, 목청 소리입니다. 이 조음 위치를 몸으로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음성, 음운, 자음은 소리를 내면서 몸으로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머리로만 하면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소리로, 몸으로 무, 브, 드, 즈, 그, 흐 이렇게 각각에 해당하는 대표음들을 기억을 해야 하면서 발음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 외워야 합니다. 이번에는 조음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파열음입니다. 파열음은 말 그대로 막았다 터뜨리는 거예요. 파열하는 거예요. 파열시키는 거. 막았다 터뜨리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브, 브를 소리내기 위해서는 먼저 막습니다. 그리고 터지면서 브라고 소리가 납니다. 한번 해보세요. 브. 옆에다 적어 놓겠습니다. 첫 번째 막는다. 두 번째 터뜨린다.
그래서 터뜨린 파열, 파열시켜서 파열음 소리가 납니다. 브, 드, 그. 두 번째 소리는 마찰음입니다. 마찰. 말 그대로 마찰된다. 공기가 비벼지는 소리예요. 공기를 비빈다. 예를 들면 스, 스처럼 비벼지는 소리. 공기끼리 마찰되는 소리. 비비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스 나오기 전까지 스, 스, 스 공기가 비벼지는 소리가 마찰하는 소리입니다. 직접 몸으로 느껴봐야 해요. 스, 흐 나오기 전까지 흐, 흐 하는 소리 몸으로 해보세요. 그러면 이번엔 파찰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열음의 파입니다. 파열음의 파. 그 다음에 마찰음의 찰. 파열음의 파. 마찰음의 찰. 파찰. 음의 소리는 파열음과 마찰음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열음처럼 처음에 막습니다. 그리고 터뜨리면서 공기에 마찰이 일으킵니다. 비비는 소리까지 연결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즈를 발음하기 전에 막습니다. 그리고 터지면서 즈가 소리가 나면서 비벼지면서 즈 소리가 완성이 됩니다. 다 함께 따라해 보세요. 다 함께 해보세요. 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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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즈를 비벼주는 소리까지, 공기의 마찰 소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막고 터뜨리면서 즈가 소리가 나는데 비벼지는 소리까지 포함을 했을 때 즈가 완성이 돼요. 따라서 이 두 가지 방법이 모두 합쳐져서 파찰음을 만들고 있습니다. 즈, 쯔, 츠. 자, 옆에 친구들 없으니까 큰 소리로 몸의 발음기관, 조음기관 느끼면서 발음을 해보세요. 즈, 쯔, 츠. 막았다 터지면서 비벼지는 소리. 즈, 즈. 이렇게 외워야, 몸이 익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비음하고 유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음은 콧소리라고 했어요. 코에서 나는 소리. 따라서 코에다 대고 으, 느, 무 우리가 외웠었죠. 그런 것처럼 입술로 조음하는 건 무, 잇몸으로 조음하는 건 느, 여린 입천장으로 조음하는 건 으, 무, 느, 으.
비음, 콧소리 몸으로 느껴보세요. 그리고 유음, 랄랄라 랄랄라 경쾌한 소리라고 했어요. 랄랄라 르르르 이렇게 유음, 잇몸 소리예요. 잇몸 소리, 이하고 혀가 부딪혀가지고 난 소리, 르, 르 나는 소리예요. 자, 이 각 방법, 좋은 방법과 좋은 위치에 따라 나는 소리들 외워가지고 오세요. 자, 입술 소리, 파열음, 브, 뿌, 프, 잇몸 소리, 파열음, 드, 뜨, 트, 여린 입천장 소리, 파열음, 그, 끄, 크, 잇몸 소리, 마찰음, 스, 스, 그 다음에 목청 소리, 마찰음, 흐, 센 입천장 소리, 파찰음, 즈, 쯔, 츠, 콧소리, 무, 느, 으, 유음, 르. 자, 다음 시간에 쪽지 시험 보도록 하겠습니다.